진짜 다 피곤하구나. 아무런 반응이 없어.
다들 힘들어. 지쳤어, 지쳤어.
여기 여기 보컬이에요. 막 이런 거 있어. 밑에 이런 거.
Hello. 어 여기 우리 사인 있다.
어, 어디 어디? 여기 있다. 아린이도 있다.
여기요.
네, 여러분. 우선 오늘 이제 유아가 발목 부상을 당해서 오늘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어, 우선 저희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인사 먼저 병원도 갔고요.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그러면 인사드릴게요. 둘, 셋.
하나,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오마이걸. 와, 네, 오늘 그러면 좀 더 에너지 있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내일 아육대 오시는 분? 아이고
네, 오늘 잘 주무세요.
집에 들어가서 꼭 주무세요. 네? 집 못 간다고요? 집에 가요. 잠은 중요해. 그러니까.